여러분 혹시 염불정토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많은 불자분들께서 염불하면 흔히 생각하시기를 곡조를 붙여서 소리를 길게 내뿜으면서 마치 노랫가락과 같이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거나 목탁을 치거나 기도하는 것을 염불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원래 염불의 뜻은 생각염, 부처불, 항상 부처님을 생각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절에 있든 바깥에 있든 방에 있든 혹은 산에 있든 시장에 있든 차 안에 있든 누워있든 서있든 앉아있든 혹은 걸어다니든 항상 마음속으로 부처님과 보살님들을 생각마다 놓치지 않는 것, 항상 부처님의 명호를 생각하는 것을 바로 염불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옛날 우리 선지식들께서는 염불이라고 표현할 때 보통 염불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바로 나무 아미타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염불할 때 옛날 큰 스님들께서 보통 말씀하시는 염불은 생각 생각마다 아미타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 생각 생각마다 아미타 부처님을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을 염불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생각염 아미타 불, 생각 생각마다 아미타 부처님을 늘 자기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이 바로 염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아미타 부처님을 항상 생각하고 이와 같이 아미타 부처님을 향해서 마음을 집중하면서 다음 세상에 아미타 부처님께서 만드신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는 것, 그것을 바로 염불정토 혹은 정토염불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인도와 중국과 한국의 대승불교의 수행자들도 한결같이 아미타 정도, 아미타 정토, 극락세계의 사상을 다 함께 존중하고 존경하고 찬탄하셨습니다. 그 분들 한 분 한 분을 다 일일이 제가 설명하자면 도저히 시간이 없을 정도로 인도와 중국과 한국의 수많은 불교 기록에는 수많은 대승불교의 수행자들이 이 아미타 극락세계의 사상을 다 함께 존중하고 기뻐하고 찬탄하신 내용들이 굉장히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도 불교에서 가장 유명하신 스님 중에 한 분으로 손꼽히는 용수보살이라는 스님이 계십니다. 이른바 나가르주나라고 불리우고요. 한문으로는 용수보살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른바 대승불교의 시조라고까지 불리우는 분입니다. 이 용수보살께서 저술하신 가장 대표적인 저서 중에 이른바 대지도론이라는 책과 십주비바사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용수보살님의 대지도론과 십주비바사론이라는 책에 보면 이 용수보살님께서 한결같이 아미타 부처님의 극락세계를 찬탄하는 내용이 이 대지도론과 십주비바사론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 불교의 가장 천재 스님으로 불리웠던 이른바 세친이라는 스님이 계십니다. 이 세친 스님께서도 당신의 저서인 왕생론이라는 책에 이 아미타 부처님과 극락세계에 대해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찬탄하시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중생들에게 아미타 극락세계에 태어나라 라고 그렇게 추천하시는 내용이 왕생론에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중국 불교의 큰 스님들께서도 한결같이 아미타 극락세계를 찬탄하셨습니다. 그래서 중국 불교에서도 그 아미타 극락세계를 찬탄하신 수많은 큰 스님들을 일일이 다 호명할 수는 없지만 이른바 동방의 대보살이라고 불리웠던 이 해원대사라는 분께서도 말년에 평생 아미타 부처님을 염불하면서 극락세계에 태어나고자 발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중국 불교에서 가장 법화경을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가장 법화경을 가르침을 잘 전달하셨다고 평가받는 천태지자대사께서도 마지막 목숨이 다하실 때 간절하게 아미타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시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법화경을 연구하는 천태종과 쌍벽을 이루었던 이른바 화엄종의 큰 스님들도 한결같이 아미타 극락세계를 발원하십니다. 화엄종의 개조이신 1조 두순 대사께서도 평생 화엄경을 연구하면서 아미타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셨고, 또한 화엄종의 큰 스님이셨던 이른바 지엄 스님, 지엄 스님은 우리 신라 의상대사의 스승이 되시는 분입니다. 지엄 스님, 지엄 대사께서도 평생 화엄경을 독송하면서 아미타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영명연수라는 큰 스님께서도 참선을 해서 마음을 깨달으신 큰 대선사이심에도 불구하고 참선으로 마음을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미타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평생 발원하시면서 하루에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10만 번을 외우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나라의 4대 고승이었던 이른바 운서주갱, 자백진가, 감상덕청, 우익지육 같은 명나라의 4대 고승이라는 큰 스님들께서도 한결같이 염불 수행을 하시고 사람들에게 다음 생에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라고 간곡하게 법문하시는 내용이 기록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큰 스님들께서도 다 함께 아미타불 극락세계를 다 함께 발원하고 추천하셨습니다. 우리 한국 불교를 연구하시는 학자분들께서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국 불교의 가장 황금기가 언제냐? 통일신라 시대라고 합니다. 신라시대, 한국 불교의 가장 황금기였던 신라시대를 대표하는 큰 스님 두 분이 바로 의상대사와 원효대사가 되겠습니다. 원효대사 같은 분도 아미타경, 무량수경 같은 경전의 해설서를 쓰시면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 아미타 극락세계를 찬탄하고 중생들에게 아미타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라며 간곡하게 설법하고 계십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평생 화엄경만 연구하셨던 의상대사조차도 평생 동안 앉으실 때 서쪽을 보고 앉으셨다고 합니다. 왜 의상대사는 항상 서쪽을 보고 앉아 계셨을까요? 이른바 아미타 부처님께서 계시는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항상 발원하시면서 늘 마음속으로 나무아미타불을 염불하셨다라는 내용이 지금까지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조선시대 때 이른바 참선을 해서 깨달음을 얻으셨다는 조선시대 최고의 고승인 서산대사조차도 우리가 흔히 서산대사 하면 그냥 참선만 열심히 하신 스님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서산대사 문집에 보면 서산대사께서도 평생 참선을 하셨던 서산대사께서도 당신의 문집에 발원문이 남겨져 있는데 발원문에 제가 목숨이 다한 뒤에 반드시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아미타 부처님을 만나뵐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는 발원문이 서산대사 문집에 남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미타 극락세계는 대승불교의 가장 중요한 사상이고 가르침이었다는 것을 오늘날까지 내려오는 수많은 경전과 논서와 수많은 기록 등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언젠가부터인가 이 염불 정토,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것을 굉장히 수준이 낮은 불교다, 굉장히 수준이 낮고 격이 떨어지는 불교다라고 그런 비판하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국 불교가 약 100여 년 전부터 그런 참선을 하신 큰 스님들이 출현하면서 참선하시던 스님들이 너무 참선, 참선만 강조하다 보니까 이 대승불교의 가장 중요한 사상 중에 하나였던 아미타 염불 정토 사상이 점점 밀려나게 되고 사람들한테 수준 낮은 불교다라고 인식이 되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오늘날 지금 중국 불교와 대만 불교는 가장 많이 닦고 있는 보편적인 가르침이 바로 염불 정토 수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훌륭한 염불 정토 수행이 우리나라에서는 사람들에게 많이 무시당하고 많이 잊혀지는 걸 보면서 제가 굉장히 가슴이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도 처음에는 19살에 출가할 때 오로지 참선만 하려고 출가했습니다. 그러다 참선을 하면서 부처님 경전도 보고 여러 큰 스님들 법문도 보다가 제가 선방을 다니다 나이가 한 30 정도 되었을 때 송광사 율원을 들어가게 됩니다. 송광사 율원에서 중국과 대만 스님들께서 법문하신 염불 정토에 대한 가르침들을 만나게 되면서 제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아, 옛날에는 참선을 해서 깨달았던 큰 스님들도 모두 다 염불 정토 사상을 다 함께 찬탄하시고 사람들에게 간곡하게 권유하셨구나. 그런데 왜 오늘 우리 한국 불교에서는 이렇게 염불 정토 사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잊혀지게 되었을까? 내가 이 좋은 염불 정토의 가르침을 세상에 널리 좀 전해야 되겠다라고 오래전부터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중생들 수준에 맞춰서 법을 설하셨고 그 하나하나의 법은 모두 다 소중한 겁니다. 참선은 참선대로 소중하고 다라니는 다라니대로 소중하고 경전은 경전대로 소중하고 또한 염불은 염불대로 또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자 자기한테 맞는 가르침을 잘 만나서 꾸준하게 잘 닦는다면 마치 세상에 있는 모든 강물이 결국 바다로 모이듯이 어떤 수행을 하든 올바르게만 수행을 한다면 우리 모든 불자분들이 다 함께 성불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